육 개월간 반년을 연습을 하셨어요. 그리고 밥을 이 체중을 유지하기 위해서 한 끼를 드세요. 그리고 우리나라 최고의 국립의 무용, 어, 춤꾼입니다만은 같은 춤을 춘 게 한 번도 없습니다. 어떤 작품이든지 그거를 육 개월간을 연습을 해요. 오늘 여기 계신 분들께서는 정말 우리 계현순 선생님의 진수를 보셨어요. 그 춤하고 이 결혼하셨다고 하는 얘기 들었는데 그 후회를 혹시 안 합니까? 춤하고 결혼한 거를.
네, 제가 평생 모토가 춤이 내 신랑이고 신앙이고 모든 내 삶의 전부였는데 오늘, 아니요, 박수 치지 마세요. 오늘 그 신비를 제가 깨뜨렸어요. 왜? 여러분, 사랑에는 국적도 국경도 없다. 나이도 없다. 라클라쎄.